아씨. 야! 이거 뭐냐고! 이거 봐 이거! 어? 야! 아, 어디냐고 씨. 삼빠뚜. 빠은해 빠은해 빠은해. 이거 이게 뭐야 이게. 안에 사람 들었어? 자, 투수쿤 나와주세요. 알몸 에이프런 <laughs> 입고 있는 투수쿤 나와주세요. 없어요. 아, 아니 이분은 군인 친구인데 이거 메디힐이라고 적혀있는 이거는 대체 뭘까요? 메디캘러스 멀티 골드 리프팅 크림. 아, 발 달팽이 크림 피엑스 맞아. 이거 좋은 거예요? 오만 원이나 하는 거라고? 아니, 군인 친구가 돈이 어딨다고 나한테 이렇게 매번 짜. 야, 이거 졸라 귀해 보이는데? 이거 뭐냐?
어머 연두 너 이거 쓰니? 안 쓰면 좀 쓸게 슬쩍.
이건 다 제 겁니다. 짠! 이게 뭘까요? 브라우니! 아니 브라우니 뭐야 브라우니. 야, 아니 뭐야 이거 샤! 이거 샤, 샤, 샤. 진짜 샤야? 아니 세상에나. 아유, 고맙습니다. 가브리엘 오드 파르팽? 향수인 것 같아요. 향수에도 편지는? 많구만 많구만. <laughs>
명품보다 브라우니가 좋음 연두.
아니 브라우니 좋지. 아니 아, 너무 좋아요. 와, 명품 받았다. 얘들아, 나 명품 받았어요. 오.
세컨두님 오시겠네.
언니, 언니 좀 방송에서 좀 많이 받았더라, 낭낭하게. 언니, 안 됩니다. 절대 안 줄 겁니다. 절대로. 오, 아, 향 되게 좋은데? 뭐 되게 뭔가 상큼하면서도 향긋한 향? 뭔가 청순할 것 같은 여자애가 약간 지나가면서 날 것 같은 향기가 나는 느낌? 뭔가 이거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되게 순수한 향인 것 같아. 이게 막 엄청 독특하고 막 그런 향이 아니라 절대 머리 감고 뿌려야겠다. <laughs> 선물을 깔려 좋겠다. 나 크리스마스 벌써 다 지난 것 같아. 벌써 새해 아닌 걸까? 알고 보니 내일 되면 이제 새해인 거고 벌써 크리스마스 다 지난 거 아닐까? 나 기분 이상해 되게.
님 이거 사실 분임.
아, 깨고 싶지 않아. 이거는 뭐예요? 교보문고 시그니처 향은 뭐지? 교보문고는 책 파는 데 아니야? 근데 거기 어떻게 시그니처 향이 있어? 서점향? 서점향이 있어요? 어, 진짜 약간 책방에서 날 것 같은 약간 소나무, 소나무 향? 뭔가 되게 향긋한 향 나는데요? 동생이 이거 노리면 안 되는데 동생이 향수 진짜 좋아해요. 걔가 향수 킬러라서 절대 방어하겠습니다. 저 맨날 엄마가 환기 안 시킨다고 방에서 냄새 난다고, 아니 니 혼자 사는 여자애가 왜 이렇게 호러비 냄새가 나니 하면서 아주 그냥 제발 좀 환기 좀 시켜 이러고서 알았어요 엄마 이랬단 말이야. 그래서 다들 막 향수 명품 향수 지금 나 손에서 온갖 막 꽃향이 많이 나서 너무 좋아 지금. 어, 이거 약간 사탕향 나. 어, 이거 약간 어디선가 약간 약간 그 딸기 시럽 향 같은 텐텐향? 어 맞아, 묘하게 텐텐향 같아.
키키키키읒.
<coughs> 아 근데 지금 향수를 너무 많이 뿌렸더니 지금 재채기가 나오네요. 아유 고맙습니다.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이건 나도 안다. 디오르. 아니 명품이랑 명품은 다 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되게 예쁘다.
응?
뭔가 리본 달려있고 되게 핑크색에 진짜 예쁘다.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. 여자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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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 와갖고 다 씩씩 뿌려먹고. 언니 나 이거 주면 안 돼? 언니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. 언니 진짜 많잖아. 언니 진짜 쓰지도 않는데 유통기한 있단 말이야. <laughs> 이거 향수 화장대 만들게요. 이거를 잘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난 슬플 때 눈물 흘린다. <laughs> 다음 거. 이건 뭐야 이거? 산삼? 뭐야 이거 열었더니 산삼 나오는겨? 아니 삼이 없어요! <laughs> 삼!
없어요.
삼! <laughs> 왜 없어? 왜 본삼이야? 안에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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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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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와, 이거 어떡하지? 야, 진짜 삼 받았어요, 여러분. 신 받다. 아니, 안에 있어, 이거. 하나 시, 지금 생으로 하나 먹어볼까? 어, 이거 되게 막 뿌리까지 엄청 살아있는. <laughs> 와, 이거 우리 아빠가 노리겠는데, 이건. 내일 이제, 아이고, 엄마 왔다 하면서 이제, 이제 삼 이렇게 내려. <laughs> 넷째는 안 된다.
사냥입니다.
내랑, 나랑 막내 동생이 아홉 살 차이 나요, 여러분. 아홉 살 차이 나는데, 거기서 한 명을 더 만든다고? <laughs> 삼십 세 차이 나는 막내가 생기면 안 됩니다. <laughs>
포장 다시 잘 하세요.
아유,
저거 빵떡이가 뒤져서 먹고 밤새 난리 날 듯.
안 돼. 걔 고자라서 지금 <laughs> 난리 날 게 없어요, 애초에. <laughs> 자, 여튼 아, 이거를 이것도 이것도 빨리. 아씨. 야! 이거 뭐냐고! <laughs> 빠컵 뭐야, 빠컵. 이거 뭐야, 이거? 어? <laughs> 그 못생긴 생선 뭐야? 아, 아구 이렇게 눌려놓은 <laughs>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조금. 이건 또 뭐예요? 아니! <laughs> 야! 이게 뭐야 이게? 아, 부담스러워. 아, 부담스러워. 아, 어디냐고 씨. 삼빠뚜. 빠은해, 빠은해, 빠은해.
편육 대잔치다.
연두는 이 사실을 기억할 것입니다. <laughs> 여기 그게 있네. 연두님은 엑스박스를 맨날 산다고 말만 하고 사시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제가 샀습니다. 이래서 갖고 네! 그래서 저 에이 이거 상자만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지? 하고서 내가 농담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네 여러분. <laughs> 맥, 맥시액 일 테라바이트. 감사합니다. 아니 킹스박스 여기다 비팅용으로 놔야지. 비팅용. 너 액박 위에 왜 올라가 있어?
빵떡이 뱃살주름 관리용.
<laughs> 야, 이거 엑스박스야 임마. 딱 비싼 걸 알고서 일부러 저 자리에 있는 거 봐봐요. 저 맹한 눈빛 하며 지금 오줌 한번 씻자면 아주 엄마 미쳐버리는 거 보고 있어. 어? 볼 수 있어 진짜. 이거, 이것도 이제 <laughs> 잠만보 인형, 포켓몬 인형 이렇게 절대 이거를 사놓고서 포장이 포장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. 어허, 니가 들어가면 안 돼 임마. 아니 누가 여기다가 고양이를 택배를 보냈어?
드디어 왔다. 구하기도 힘들겠다. 이거 어떡해? 이거 막 뭐 넣어야 돼? 근데 전기톱을 써본 적이 없어서. 하하, 들었다. <laughs> 돌아가요 이거. <laughs> 이것이 피의 맛이로군. <laughs> 아, 이게 전기톱 장난감이 있을 줄이야. 리액션 한번 좀 생각해보겠어. 이거 왕도에 들 때마다 이걸로 이렇게 머리 흔들고 한번 좀 잘 아이디어를 생각해보다 했습니다.
십만 원 예.
아, 고맙습니다. 왜 이거 혼냈어요?
그
미친 거 아니야? 야 임마. <laughs> 안 쓴다니까. 이런 거 조미료 안 쓴다니까요. 심지어 이거 들고 사진 찍어달라 했어.
왜 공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?
질라고. 어? 그래갖고 이거 노란색, 주황색, 초록색. 원래 초록색만 했는데 어? 왜 자켓 컬러 다 섞어서 내냐고 개빡치게. <laughs> 내 자켓! 내 자켓 다 갈아 만든 것 같잖아.
와 연두해요.
신... 이 뭐지? 시게이트. 야동 들어있니? 이 외장하드는 그동안 제가 만든 움짤이 담겨있어요. 아, 야동이 아니었어요. <laughs> 그 세월의 흐름을 그 내년이면 직, 직격으로 맞을 테니 많이 간직하라 이건가? 젊음의 순간을 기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싸, 텐텐이다! 아, 뭔가 텐텐을 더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하네. 텐텐! 예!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뭔가 소리가 크다. 예. <laughs>
명품과 액박보다 더 큰 환호성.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텐텐.
아니야. 예! 다 알았어요, 여러분. 뭔가, 뭔가, 뭔가 소리가 살짝 컸던 것 같은 거는 살짝 마이크 이슈. 아이고, 무거워라. 그, 아! 짜먹는 연어, 우리 빵떡이 추르. <laughs> 빵떡아! 추르! 빵떡이 추르! 아, 근데 내 선물보다 빵떡이 선물 왜 이렇게 많아요? 빵떡이 선물, 빵떡이 선물, 빵떡이 선물, 빵떡이 선물! <laughs> 저기요! 나 안 먹어요. 마참내! 뭘까요, 마참내? <laughs> 따라단. 금짝짝, 금짝짝. <laughs> 골드바. 일 그램! 살면서 골드바도 받아보고, 야, 감사합니다. 그래서 내가 고맙다 그랬어.
저거 골드 사이즈라 아무리 봐도 쿠폰인데.
<laughs> 왜? 그래도 골드는 골드야. <laughs> 이쁘잖아요. 어? 금 쿠폰.
아까 저거 전자파방지 그거 아닌가요?
<laughs> 골드바야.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짜잔! 이렇게 해서 팬티 상자 선물 개봉기 끝! 알려줘. 아, 아, 좀 뭔가 많이 받았어. 고맙습니다. 다들 감사해요.